추울 것 같다고? 저는 밖에 계속 있어가지고 그냥 그러네요. 저는 아까부터 계속 있어. 아, 선지야. 선지 안 땡기는데. 일단 가봐서 뜨끈한 거 있나 보고. 뜨끈한 국물 있으면 뜨끈한 국물 먹어야지. 뜨끈한 국물 먹게요. 선지를 먹던가 뭘 먹던가 뜨끈한 국물. 아, 뜨끈한 거 먹어야지. 등갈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2,000원 1인분에. 1인분에 12,000원이야. 아니, 12,000원. 12,000원이다. 양념장 있어. 아, 뜨끈하다, 형님들. 뜨끈하구만. 엄청 뜨끈해요. 아.
아니 걔 영민이랑 그 와중에
먹을게요.
같이 만나니까
면치기 못한대 나. 면치기. 와. 면치기를 못하는데. 쩔어. 오우, 쟤.
다시다를 좀 넣어줘야 돼.
저 한번 그저 명가 식당 한번 가자고. 내가 가자고 했거든.
네?
뭐 그래갖고 거기 가서
지려. 지려, 지려. 야, 지려, 야, 지려.
아니야, 나 그 사람 아니야. 확실한 사람이지. 확실한 사람이지. 그렇게 봐야지. 확실한 사람이야. 공무원 오래 생활 하다 보니까 배웠어. 자, 이제 뭐 저 장사꾼 하고 들려. 내가 알아요. 그치? 자기가 그 물건 자기가 막 그래, 그 손도 안 보고. 택시 타고 가서 차 타고 가서 내가 살 테니까 따라와. 그 청마산에서
아, 존나 힘드네. 아, 죽지 마.
또 이런 좋은 사람 만나서
아, 더 힘드네. 아.
와이프한테 기죽고 살지 말고.
머리 거지라고요?
거기에는 막 저게 카리스마가 넘치지만은 아이고 있습니다요. 그래 하지 마시고.
날이 아닙니다. 예, 날이야. 그냥 먹는 거지.
그런 사람들이 실수가 없어.
벌써 60 넘었잖아. 방치일 된 거야. 60 넘으면 방치일 되더라고. 네, 이거 계산하지.
재혼의 농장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맛있냐?
먹을만하죠. 존나까지는 아니고 그냥 먹을만합니다. 존나까지는 아니고.
아니 이제
사장님
아니 그거 못하게.
대상
아니.
방역 있다. 많이 나왔을 것 같은데.
그냥 먹을만하다는 거.
이따 떡볶이나 시켜 먹어요.
호 이전문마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누구야, 이 씨부라. 아, 누구야, 못 먹게 한 거 누구야? 누구야? 소스 있어, 소스 있어. 찍어 먹는 소스 있어. 누구야?
조금 그릇이 커졌어요. 예전 보니까. 술도 좀 늘었고. 옛날에는 막 쫌상해 쫌상해.
와. 아.
예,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포장해서요? 포장까지 하냐?
호 이전문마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150개는 뭐야, 이거. 아, 설이잖아, 이거는. 아, 150개는 뭐야. 아, 장난하나. 아, 장난하나, 진짜. 나 마이너스 100이야, 나 마이너스. 아, 장난하나.
기업업 지읒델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기업업 지읒델님이 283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오, 거지형님, 아.
다 익었냐고 묻잖아.
와, 거지. 짠, 와.
호 이전문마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호 이전문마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왜 그러세요, 나한테. 아, 거지 형님, 안녕하세요. 거지 어딨어? 거지 형님, 말 좀 걸어주세요.
농순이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농수님 감사합니다. 몇 개 남았냐, 총 몇.
농순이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고맙다. 마이너스 3개 남았어. 아, 씨발. 여기 왔으면은, 좋아, 좋아.
농순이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마이너스 2.
농순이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좋아, 좋아.
농순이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무거.
오케이. 다 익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게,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유엄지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이 씨발. 아. 어디 빨리 먹어. 아, 나 다 먹으려니까 쏜 거 아니오.
농순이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케이. 5초 세야 돼. delay 있어서. 1, 2, 5!
기업업 지읒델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거지, 거지, 거지 뭐야.
빨리.
와, 거지 뭐야. 거지님 감사합니다. 아, 거지님 감사합니다. Thank you. 등갈비, 등갈비. 양념장 있어요.
지금 현재는 애가 캐나다를 너무 좋아해.
난 솔직히 혼자 잘 먹지 못해. 너무 도시락 싸고
안녕하세요. 덜 익은 것 같은데. 아, 덜 익었어, 덜 익었어. 덜 익었어, 덜 익었어. 안녕하세요. 덜 익었어, 덜 익었어.
얘야, 철 들었지. 근데 밥을 해줘. 그리고 나는 뭐 걔 냅두고 내 친구들 만나러 가니까.
덜 익었어. 아.
지가 알아서 다. 내가 며칠 전에 은서랑 같이 갔다? 거기에 며칠 전이 아니라 저번에 갑자기 장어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걸 기억해. 롯데월드에서 뭐 사다 줬어. 롯데월드에서 지한테 뭘 사다 줬어.
허쉬제호님이 별풍선 140개를 선물했습니다. 남기지 말고 다 먹어라.
역시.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말을 자주 하더라고.
아, 고맙습니다. Thank you. 고맙다. 거시 고맙다. 거정님도 고마워요. 다들 고맙습니다. 농순이도 고맙고. 아까 팬가입한 누군지 모르지만 150개 뭐 등등등 감사합니다.
나 뭔데?
어? 덜 익었어. 어, 덜 익었어.
김영빈은?
덜 익었어. 더 익히고 있잖아.
걔가 스타일이 좋다고?
덜 익었어, 덜 익었어.
되게 웃긴 거 말해줄까? 이거 말하지 마. 한 칸만일걸? 왜냐면 내가
어, 뜨거워.
내가 생각한 게 있어. 우리 할머니 댁이 있잖아. 근데 거기에 내가 하고 싶은 게 비건을 하고 싶거든. 근데 비건 너무 vegetarian 채식주의를 내가 하고 싶어. 맞아, 맞아. 비건이라는 걸 하고 싶어.
응, 진짜 없어.
근데 약간 그거를 뭐 강원도 같은 데 가면 감자 같은 게 진짜 맛있어. 내가 그걸 좀 지역을 좀 싼 걸로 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그 지역이 그것 때문에 이렇게 약간 좀 싸게 주는 게 근데 그걸로 해서 막 이태원 같은 데 가면은 내가 이태원 가서 먹어보고 싶은 게
이빨 낀다고?
이걸 이렇게 먹고 살지? 이 생각했는데 이걸 좀 약간 저렴하면서 제대로 약간 프렌치랑 코리안 합쳐진 스타일로 예를 들어 감자랑 gnocchi랑 같은 거. 난 gnocchi 같은 것도 만들고 아니면은 그라탕도 만들고 엄청
엄청 맛있네.
그래서 라라랜드가 여기랑 무슨 상관인데?
등갈비, 등갈비. 등갈비 먹었습니다.
자기 사랑 우선해.
와.
자기 사랑.
짱, 짱, 짱.
네가 먼저 나를 별로 안 지금 이제. 내가 아, 그냥 지금 내 삶이 거기 있어. 나 지금 여기 친구보다 거기 친구가 더 그걸 네가 온다는 거야? 네가 오면 내가 받아줄게. 자격증 따. 쉬워. 하면 돼. 영어 너 한국말.
3년이면 살릴게. 3년만 살릴게. 3년 왜냐면 네가 살려면 2년이 걸려. 그리고 직업 구하는데 1년 하면 3년 정도면 3년 동안은 너 혼자
야,
근데 그렇게 잘 안 해도 왜냐면 거기서 원하는 사람은
야,
맨날 동생이
원래 뭐 빨리빨리
아예 나한테 알아봐달라고 했었어. 내가 잘
뭘 뜸을 들여.
알아봤는데
전화는 왜 끊네?
근데 다 이렇게 말을 하고
내가 했는데 전화는 왜 끊었냐? 왜 거기 올라갔어?
그래서 그거 알아보고서
장가?
그냥
너 이거 뭐 사면 뭐하냐? 버스에다 돈 들고
옆에 누가 있으면
네 마누라는 욕도 안 되구나.